자, 서답형 1번. 지금 두 벡터가 서로 평행하도록 이라 되어 있습니다. 자, 일단은 P 벡터 마이너스 Q 벡터를 구해볼게요. P에서 Q 벡터 빼줍시다. 요 4A 벡터 더하기 B 벡터, 요 벡터에서 마이너스 3A 벡터 더하기 2B 벡터를 빼줍시다. 자, 그러면 요 계산을 해주게 되면 얘는 7A 벡터, 그 다음에 마이너스 B 벡터 이렇게 나올 것이고요. 됐죠? 자, 이번에는 Q 벡터 R 벡터를 더해주는 거야. Q 벡터 더하기 R 벡터 더해주게 되면 Q 벡터에다가 R 벡터 더해주는 거죠. 자, Q 벡터가 마이너스 3A 벡터 플러스 2B 벡터, 여기다 R 벡터를 더합시다. KA 벡터 마이너스 5B 벡터. 자, 계산해주게 되면 얘는 지금 K 마이너스 3A 벡터, 그 다음에 마이너스 3B 벡터 이렇게 나오겠죠? 정확하게 이제 이게 평행하기 위해서는 조건이 하나 따르죠. 실수배가 돼야 된다는 거. 여기에다가 지금 실수배를 했더니 뭐가 되더라? 요놈이 되더라 라는 식을 세워줄 겁니다. 자, 어떤 실수배를 해주면 같아질까라고 해서 생각을 해보니까 정확하게 3배 해주면 B 벡터가 통일되면서 3배가 되겠죠. 아, 그러면 여기서 21이란 놈이 k-3이 될 것이니까 그래서 k 값이 결정되네요. K 값이 얼마로? 24로 결정되겠죠.